피곤해지는 것이다. 이 말도 맞아요. 유명해지는 것은 피곤해지는 것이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흔히 말해서 뭐 왕관의 무게일 수도 있죠. 근데 사람들이 자신의 무게를 적절할 만큼, 그러니까 어찌됐든 근데 뭐 어떻게든 성공과 출세던 어느 정도 유명해질 수밖에 없다. 심지어 아파트에서도 유명인이 다 생기죠. 진짜 아시겠지만 아파트에서 성공하면 또 성공은 사실 소문을 불러요. 그게 아시겠지만 여의도의 명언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건 진짜 맞아요. 돈 소문은 정확하다. 근데 이게 진짜 맞아요. 이게 희한해요. 왜냐하면 사람들이 자기가 돈 벌면 자랑하고 싶은데 그 돈의 액수가 거의 정확해요. 그러니까 약간의 격차는 있지만 이게 월스트리트도 돈 소문이 되게 정확해요. 돈 자체가 정직하기 때문인데 돈이 거짓말하지 않는다 하잖아요. 그 돈 소문이 진짜 정확해요. 근데 제가 예전에 이걸 이해 못했었는데 그만큼 돈 소문이 빨라요. 그리고 희한하게 정확하고 빠르고 정확하다. 이 여의도 명언 중에 하나예요. 돈 소문이 틀린 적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어차피 조용히 돈을 벌어도 언젠가 유명해지는데 자기가 조용히 돈 벌어도 희한하게 또 아파트 하면 또 다 알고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유명해지냐 이제 개인이 정하는 거죠. 개인이 정할 만큼 개인의 역량, 개인의 이제 취향대로 왕관의 무게를 조절해 나가는 거죠. 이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. 조금 요즘엔 하도 이제 그 소문이 또 빠른 시대라서 예전도 그랬고요. 예전에도 한참 전에도 누가 뭐 잘 됐다 하면 소문이 쫙, 아파트부터 이제 소문이 쫙 돌면 또 학교에서 쫙 돌고 그런 도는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발 없는 뭐 이야기가 정말로 순식간에 천리 이상을 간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긴 해요. 특히나 뭐 돈에 관련된 건 더 그렇고.